우리 어떻게 일 등 했어요?
내 말이
그니까.
푸킨이 언제 할 건데?
십이월 중에 해야지.
야 근데 이왕 다섯 명 다 같이 있는 데서 뿌키니 해줘.
풀빌라
나 유튜브 가서 좀 볼게.
다 같이 풀빌라 가?
예언 무조건 가능하지.
나는 그러면은 집에 있을 테니까 사진만 보내줘. 어, 어, 왜, 왜?
논란이 있겠는데 그 말.
아, 논란 있어, 이거?
까지 이런 게.
회식 하나 우리 팀?
근데 이 시국에 회식을 이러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니면 저 외딴 섬에서 할까? 아, 쏘리.
별로 연습이 안 된다고.
음.
어, 얘 연운 싸웠다. 개꿀.
근데 우리 그거는 연습되지 않을까? 스크림팀을 예를 들면은 해서 상대랑 비슷한 비율 맞춰서 상대.
아, 그것도 괜찮아. 야, 들어온다, 얘네.
그거는 괜찮아.
그게 오히려
그거는 괜찮아.
아, 와드 깔고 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레드 먹는단 마인드인데.
그거,
치러 가면 갈 거야.
응.
지금 가면 지금 가자.
그러면 여기 있는데?
어, 가자, 가자. 풀 따라갈래? 따라가자, 따라가자. 나이스, 잡아, 잡아.
나이스. 형 먹어.
어, 미안, 내가 잡았다. 아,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가 내려가.
아, 나 평타가 습관이어가지고.
Bottom 말렸어.
그거 여기, 그거 여기 위쪽 빨개 그거.
와, 진짜 존나 아프다.
그거 여기 그거 여기
이거 조심해야겠다.
아따, 이거 빨리 다 빼, 다이브 친다, 얘네.
그거 여기.
이거 이러면 우리 그냥 빼야겠는데?
다이브 친다, 얘네. 여차하면 벌린데 빨개 먹고 갈 거야.
빨리 빼야겠는데?
생각할 때. 아니, 바로 다이브 칠 수 있고. 그냥 빼자, 빼자. 안전 빼자. 해주지 마.
너 빼라고 아예?
아빠 이거 파라, 파라, 파라. 아, 차 뺐으니까, 어.
어, 나
그때 이거 미드 개피라서 너 이대까지 가능하지?
럭스는 않고 그냥 이거 생각하면 될 듯?
가만히 기볼까?
Top 라인 다 박으면서 자꾸 죽어서 게이득 봤어 나.
요거 할 거 없으면 미드 와서 라인 푸시해줘. 도와줘도 돼. 그러면 내가 편하게 로밍 갈 수도 있거든.
바로
아니
할 거 없어.
내려가.
아래 빠이 아래 빠이 뭐라 올게.
아니, 먹고 약간 어, 내가 와달라면 살짝. 나이스. 어, 너무 좋다.
여기 그부 바로 굴릴게.
Top 많이 박살 났다 이거. 벌써 이렙 차이야 이거.
나이스. 잘하고 있어. 어. 어, 봐줘, 형. 텔 살짝 봐줘. 텔, 텔, 텔. 야, 근데 크게 봐, 크게 봐.
탔다 그냥. 그부 보자.
간다.
하고 있어.
그분 오플, 그분 오플.
가자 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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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부.
그부만 잡자.
예, 자살, 자살, 자살. 이제 잡아봐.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top으로 뛰어갈게.
그,
탑도 라인 좋아.
레이나 잘해라.
갔다 와야 돼.
이렇게 줬다.
어, bottom 좀 받아먹어줘.
고맙다 해 빨리.
고마워.
음 오케이.
아이고, 너무 고맙네, 아주.
어 근데 뭐? 비아냥거린다고? 이걸?
아니, 생색을 너무 내잖아, 생색을.
와, 나 이러면 같이 팀게임 못하지.
랩이라서 조심해야겠다.
아니, 생색을 너무 내잖아. 고맙다고 했는데.
어 오케이.
어디까지 생색 낼 거야?
캐리 하라고 얘가 믿는다고. 나 믿는다 했잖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그거 여기 봐줘, 형. 리븐 와줘. 나 간다, 간다. 시야, 형. 빼면서 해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 해,
오, 라이플 존나
그냥 로밍 간다.
해.
빼면서 해봐.
빠르네.
그냥 해 그냥 해 해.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이거 라인 바쁘야.
와야 이제 먹어, 먹어, 먹으면 돼, 먹으면 돼.
그냥 내 말 내 말 믿고 해.
응. 저기 상대방이 이제 안 보인다, bottom.
당연하게. 네, 괜찮을 듯?
집 갔어, 집.
어.
내가 먹을게. 어 내가 먹고 top에 가서 솔 솔 돈 먹을게. 인정?
그게.
나 텔 탈 수 있어, 바로.
해봐 백호야. 가봐. 어그로 끌어줘.
일단.
간다?
말파텔
봐봐,
나도 텔
말파텔.
봐봐.
탔어?
시야, 살짝. 어. 봐봐, 봐봐. 아, 큐 못 쳤다.
나이스.
잡나?
잡나?
나이스. 아, 쏘리.
나이스!
큐 못.
안 죽어.
용자 싸우자. 일 분 사십 초.
가, 갈래? 가자 이거.
볼래 살짝? 어. 잠깐만.
빼면서. 빼면서 해봐. 쭉 가볼래? 쭉 가볼래? 와봐. 뭐야, 왜 내가 맞아?
한대 맞네.
아, 이러면 안 돼.
응.
한탄 정비하고 싸움 보자, 여기서.
나 풀 빠졌다.
눈 오면은. 제가 여기 위쪽 간다.
여기 핑와.
전령,
너무 좋은데?
야,
어,
전령, 미드
이거
예.
전령.
전령인다. 이거는 전령이다. 하고 나갈 수밖에 없다.
예, 좀,
주고 싸움 본다는 마인드.
나,
눈은 눈덩이 굴려도 돼.
해볼래? 이제 싸움 살짝 봐.
보자. 지금 한번 가보자. 아, 눈은 눈은 굴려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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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풀 같은 거는 없는데.
나만 본다 애들.
너무 좋은데 봐. 한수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살았다.
여기까지.
씨발.
눈째, 눈째, 눈째.
아, 그걸
버티 빼.
용 용 용 용 용 용 빼고 용 빼고 용 너무 많아지마.
사네. 아,
바로스 poking 세다.
어, 빼, 빼, 빼.
아니, 먹고 빼면 돼. 먹고 빼면 돼.
음.
천원이다 생각하면서 해.
오케이.
생각 안 하면서 게임하는 새끼가 어디냐.
아, 나도 지금 약간 공격.
민, 백화야 서운하다.
뭐라고?
생각 안 하면서 게임하는 사람이 어디냐고. <laughs> 너 생각 생각하라는 말이 그거 되게 기분이 나쁜데.
아, 근데 백호야. 백호야, 이런 말 게임 중에서 미안하 너무 당연한 거 자꾸 얘기하지 말자.
어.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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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음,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생각은 한다, 우리도.
거기는
생각을 하라고
그냥
너무 늦었다.
개새끼야 너나.
어쩔 수 없다.
생각 안 하는 사람 여기 있네. 아, 쏘리. 어, 잘하면 안 돼? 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어, 레드 먹어도 돼요?
와, 데미지 왜 이렇게 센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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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clear 해봐.
나 텔포 있거든?
탭 태블만 가도 세다니까 딜이.
천천히 해봐, 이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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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때려놓.
아, 와봐.
그럼 걸어야 되는데.
아, 해놨어.
걸어봐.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안 김아티 푸드마티딩님 다섯 개 나이.
일로 가. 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나 옆으로 갈게. 여기 뒤로 갈게.
야랑란.
앞으로 앞으로 뚫을 수도 있다 이거.
여기, 여기 바로 또 아래 있는데?
야, 조심해.
나한테 공일인공 받고.
됐다. 야, 텔,
여기,
빼야 돼.
텔.
이제 빼야 돼.
여기, 여기 텔 탄다.
새로 왔어.
텔 탄다. 가야 돼.
빼 빼 빼. 유노단 빼. 그거 못 잡아.
오.
빼 빼 빼 빼 빼. 형 빼.
아이.
형을 살아. 풀 쓰고 빼. 나이스. 소파 좋았다. 쭉 빼, 쭉 빼. 버려도 되니까.
아, 죽을게, 나이스.
어, 됐어 됐어. 잘 뺐다.
너무 못 나와요.
여기, 여기. 나불리 할 때 잘하면 용 버리고 나불리 하겠다. 형, 근데 바루스 약간 안 보이긴 해. 생각하면 돼. 그분은 있긴 해.
이드였어 바로스.
확인. 안 나이스, 나이스.
씨, 이 끝에 살짝 달았는데.
압박해볼래, 계속.
이게, 이게 맞는 거거든.
눈을 살짝 잘리는 거 조심.
어. 나 한 대 맞고 직감.
봐, 될거야 봐.
네, 공만, 공, 공 빼고 지금.
야, 쟤들 바론으로 돈다.
아, 치면 나이스.
바론으로 돈다, 바론으로 돈다.
그냥 바텀에 압박, 이거 그냥 시간 끌어와봐. 잘리지 말고, 잘리지 마.
나 집 간 거 아나? 나, 나도 바로 굴러 달려감.
형, 형. 나 이거 잡을 수 있겠다.
나 와드 있긴 해, 파라거든?
오케이. 말파 잡았어, 일단. 이거, 영상
말파
와드 아무데나 박아줘. 와드 아무데나 박아줘.
이거 그냥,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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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와드 아무데나. 유대형 와드 없어?
나는 공 없어서 그냥 억제 있게.
텔 탈 데가 없다. 텔 탈 데가 없다.
아, 내가 있는 거 이것뿐인데?
얘는 빠른 편 아니야. 나 억제임 있게 그냥.
싸움 싸움 봐.
강 나오면 됐어.
싸움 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우리 여차하면 뛰어와봐.
오천이다 오천이다.
풀, 풀로. 어, 아, 우리 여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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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형 안 가도 돼.
아, 오케이.
너무 급해, 너무
오천이야. bottom 계속 밀어 bottom 계속 밀어.
어, 어, 나 너무 급해. 천천히. 나이스. 억제임 있게.
얘네 지목 가게 하면 좋아. 지목 가게 하면 좋아.
나이스, 막았다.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아, 아, 안 끌어도 돼, 안 끌어도 돼. 밀어, 밀어. 끊지 마, 끊지 마. 괜찮아,
집 못 가게 해.
싸운다.
여기 있다.
어, 필수 줄게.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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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아, 아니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 있었네.
바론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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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지 말고 바론까지.
와, 저걸? 어, 가방가.
나이스 꿀탱탱.
게임 끝낼 수 있어? 바피크? 따 나이스 빼. 바로 먹을게.
아, 빼, 이거 안 빼도 돼.
이제 미드 일 차 밀면 된다. 집 갔다가 눈은 붙어주고 이제 백화만 bottom.
아, 왜? 아, 나 상하고 그냥 이거 계속 나 이대 삼대도 가네, 삼대도 가네.
텔 있으니까 bottom. 백화만 bottom.
말파 잡았거든? 눈 살짝 붙여줘, 눈, 눈 살짝 붙여줘.
아니 아니 미드부터. 백화 너무 무 애들 미드야 다 안 보여.
덩크 있는 쪽 많은데?
바로스 안 보인다. 나이스.
어, 이거 미드 그냥 압박해.
네? 와, 역시 칠 대 칠이면 안 맞는구나.
바로스 공 빠졌고.
나 이거 끝낼 수 있거든?
어, 공 빠졌다. 바로 공 빠졌다.
알았어.
세게 해봐, 세게, 세게 해봐. 끝낼 수 있거든? 세게. 나,
바로스 공 빠졌어. 바로스 봐봐. 바로스 봐.
쉴드 깠어?
바로, 바로스 봐.
나, 해볼게. 해봐, 해봐. 할만해, 할만해.
바로스 봐. 바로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끝 끝 끝 끝.
나이스.
아,
나이스.
mid, mid, mid.
다 잡았다리.
나이스.
지린다, 지린다, 버스 탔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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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석승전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이게 근데 그 장점이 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상대가 poking 저거.
헷갈린 위치 몰라.
Thank you.
가자. 음, 음,
헤카림 어디 스타트인지 모르지?
어, 몰라, 몰라. 근데 칼레브를 완전 파가지고 레저 먹고 많이 오면은.
근데 얘네 둘 다 mana가 없긴 해.
이래 게임을 건다고?
마나 없이 오긴 했어.
이거 봐봐. 어.
오, 스트 형 일 렙 딜교하는 건다고? 안 쪼는데.
어, 아, 까비.
헤카림, 레드.
아, 이제 칼레브리 아래쪽 그거 아무도 없어.
내가 너무 이걸 설치하고 싶어 했다.
헤카림 어디?
상대레드, 어, 상대레드, 상대레드 지금 치고 있어.
음, 확인.
내가 먹어도 되지?
아직 모르겠어, 탱탱아.
어, 어, 뭐, 원래 카이사 미약이네.
아니, 이 타이밍까지 온 것도 더 할만한 거야.
근데 아마,
아까 이, 더 빡셌잖아.
바, 바, 바루스 그 시기보단 낫다.
그래.
바, 바루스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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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안 죽어.
top 라인 밀어준다.
제라스보단 일단 지금 나.
나 라인 푸시 안 해. 근데 이런 식으로 해. 어, 확인해. 괜찮아. 몸 잘하고 있어.
좀 애매하다.
아, 몇 번 더, 얼마나. 응.
엄마!
헤카림 아마 다시 이제 코일부터 할 거야, 지금.
아니, 아니.
top 잡은 것 같다.
아.
헤카림 집 갔다 top 뛸 수도 있어. 조심해.
음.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람머스
공
팀 다섯 개 나이스.
노플.
붙을 수 있어, 바로 붙어.
왜 죽였어? 그냥 죽여버렸어. 텔 탔거든? 한번 보던가.
나이스.
음.
나 없어? 나
붙어 빼야 돼.
우리
올라가는 중.
네, 죽는 거 없어, 없어.
너무 피가 없어, 탱탱아.
나 올라가는 중.
죽는 건데?
음.
칼, 칼사 여기, 칼사 여기.
음.
해볼래, 해볼래?
아, 맞아. 다 카이사 못 빠진 것 같은데? 플래시 쓴 거지, 방금. 뭔가?
좋아, 좋아.
있은 건가?
어, 잘만, 잘만해. 노플, 노플, 노플. 나이스. 아, 김래희 나이스.
나이스 김레이!
오!
나이스 꿀탱탱!
힘내, 힘내, 힘내.
<laughs>
나이스 우리 팀. 이제 수학이나 또 있어서 지금 나의 성장을 누가 막을지는 상대방에서 가위바위보에서 막아야 될 듯 보니까.
<laughs> 오케이.
아, 가위바위보 생각해도 돼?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막아야 될 듯 내 성장은.
여기
감머스 하니까 감바스 먹고 싶다. 인정? 어쩌라고.
라인 개 고데기긴 하다.
아, 이거 라인 푸시만 해줘. 아, 살짝 봐줄게, 그냥. 다이브 치는 거. 이거, 아, 헷갈리는 뒤에 숨어있다.
나 궁 떠가지고 이제 막 못 들어와, 상대.
비에고나, 비에고나 말고.
나 궁 떴어.
근데 헷갈리는 숨어있어, 생각해. 이거 먹으면서 다이브만 봐줘. 어, 먹으면서 다이브만 봐줘. 탑 나이스.
감바스 먹는 중.
Bottom.
이거 줘야 되나?
이거 줘야 될 듯. 전령을 우리가 주면 안 됐다.
응.
응, 전령 우리 거 먹어야지 라인전을 계속 할 수 있어.
전령을 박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
저쪽에 피드백을 빡세게 받았나 보다. 전령 무조건 먹으라고.
응, 맞아.
음, 아까 보고 있는데 그렇게 하더라.
전령 피드백 박는 거 아까 봤어요.
여기.
전령 이십 초.
아, 이거 와봐, 와봐,
어, 밀렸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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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렇다.
와봐, 와봐, 울지 마, 와봐.
잠깐만.
와봐, 와봐, 울지 마봐, 울지 마, 울지 마.
하고 있는데.
위에 카이사.
빨리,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센스 해봐.
오른 궁 못하게 하긴 했는데.
나 텔스 필요 없거든? 나이스, 너무 좋은데? 이거 봐줘, 아무 봐줘, 아무 봐줘, 아무 봐줘, 아무 봐줘, 아무 봐줘.
봐줄게, 나도 봐줄게.
더블 걸어, 칼 더블 걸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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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이스.
네! 다 빨았다. 존나 존나 잘 샀다.
아이, 전혀, 전혀,
아, 존나 이걸
아, 초식이 신의 한 수였다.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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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씨발.
나이스.
솔직히 나이스.
꿀탱탱 잘 버텼다.
이거다리. GTT.
나이스.
해주잖아. 수찬아, 넌 이렇게 재밌는 거 못해서 어떻게 하니?
미드 카이사 있을 듯?
카이사 있으면 괜찮아, 혼자야, 혼자야.
어.
레오나 집 가거든? 집 갈 때쯤에 집 빼. 집 딱 가면은 바로 빼야 돼, 그냥.
응.
나이스.
어, 나이스.
오, 굿.
사이드 못 막아 얘네. 블라디 절대. 게임 끝날 때까지 못 막는다.
너무 세게.
싸워봐. 아, 싸워봐.
나도 간다.
나는 뭐 있는데, 이거?
어, 조졌는데?
한 거 아니냐?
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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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
용 같아, 용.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뭔가라고?
아, 용이 안 나와.
멀다.
용이 아직 안 썼어.
어, 용이 안 나왔네?
이십 초나 남았어.
아니, 백?
그래.
아, 좆됐다 이거.
쏘리. 아, 너무 안일하게 푸시했다. 이건 상대 안 보였는데. 그 카이사.
안 물리, 안 물리는 각에서 했으면 더 좋았는데.
아니, 씨.
베카 헤르메스 빨리 올려라.
아, 까비 용이라도 먹자.
씨씨기 너무 많다 상대.
아, 네. 헬멧 무조건 가야 돼. 카이사 여기.
까비.
오 초? 오 초 뒤에, 오 초 뒤에. 이거만 지워줘.
이거 와드.
여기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카이사 여기.
람머스 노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람머스부터 봐. 람머스부터 봐.
아, 네, 잠깐만. 잘못 썼다.
람머스부터 람머스부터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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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이고.
카이사 카이사 못해, 카이사 못해, 카이사.
궁 쓰지 말고, 궁 쓰지 말고.
응.
볼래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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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아파? 무슨 일이야?
개피, 개피. 카이사 개딸피 딜 못해. 용의 바론까지.
카이사 필. 바로, 바, 용, 할만한데.
카이사 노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볼래 이거 내가.
이제 만화가
카이사 개딸피 만들고 시작했다.
나이스, 너무 좋아. 와, 블랙픽 괜찮은데?
좋았다로.
어?
막을 수가 없네. 블랙픽 너무 좋아.
용까지, 용까지, 봐. 바론까지, 바론까지, 베카 바론까지 내려, 오늘 내려와.
야미.
집 갔다가 빨리 텔 타거든지.
가자, 가자, 가자.
용, 용까지 먹어야 돼. 용, 바론까지 먹어야 돼.
아안 기마띠
어휴, 이거.
치면 되거든?
비읍지으디귿 이십삼 님 다섯 개 나이사.
아, 바로 치면 될 듯?
왜 죽였어? 용까지, 용까지.
카이사 노플이야.
아안 기마띠
바론까지 빨리
나 플래시
김치벌레
쳐줘. 빨리, 빨리, 빨리
있는데?
칠님 열 개
뛰어줘.
깔깔하게 펼칠게 그냥.
나이사.
상대 트리플 다 있으니까.
지린다.
나
여기,
펼칠게 나.
아니,
와드
여기, 여기 핑와봐.
안
텔 타든지.
깔아줘, 와드 깔아줘.
있는데?
쳐야 돼. 치면 먹어 이거.
어, 와드, 와드.
핑와 깨지 말고 그냥 타워만, 타워만, 타워만. 여기만, 이거만. 바론만. 바론만 치고 먹고 빠지면 돼.
테리.
아안 기마띠
카이사 노플이거든?
바론만 치고 먹고 빠지면 돼.
푸드마트딩님 다섯 개 나이사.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야랑랑.
바로 먹어?
아, 이거 너무.
바론만 먹고.
무시하고 먹어?
바로 일단 쳐봐. 바로.
아, 뭐 어떻게 말을 해?
가면 봐, 가면 봐.
아, 내가 녹는다, 이러면.
아니, 이거 맞아?
싸워야 돼? 아니, 이게 맞아?
아, 근데 베카 이거 너가 그냥 bottom 안 밀고 그냥 바로 붙어서 빨리 같이 쳐줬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말을 안 해?
아, 나 바로 붙었는데, 이거, 그 동시에.
또 갈렸네, 또.
아, 맞나? 아, 우리도 미드 클리어 안 하고 이거 바로 했으면 우리, 우리 거긴 한데 좀 뭔가 인원 분배가 잘못됐다. 이거 바론까지 되거든요 원래. 용이다 바론까지.
아, 말도 안 돼.
괜찮아.
아, 이거 지는
아, 이거
아, 지는 거 개바다.
이게
진짜 완벽히 인원 분배했으면 먹고 빠질만 했을 것 같아 나는. 미드 라인도 푸시 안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느리게 갔다. 용 먹고 딱 이렇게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라서 이거 바론 뛰면 진짜 먹을만 하거든. 진짜 골 안 치고. 우리가 카이사한테 시간 끌리고 미드 푸시 안 하고 그냥 이거 바론으로 바로 뛰고 베크도 그냥 여기 집 짓고 바로 텔 탔으면 이거 바로 뛰었으면 돼요. 아, 이거 내가 완벽히 더 타이트하게 오더했어야 되는데 좀 더 오더 내가 빡세게 해볼게.
학습 했을 텐데.
우리가 유리한 상황에서 굳이 칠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해. 인정?
유리하지 않았어 형. 아니 지금 그때가 유리하지 않았어 우리가.
이 정도면 유리한 거 아닌가?
많이 갈려, 많이.
아, 근데 베크가 레오 좀 따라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내가 오더하는 게 너무
아, 예, 예, 나,
이 말이 맞음.
많은데. 어, 뭔 말인지 알지 봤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이제 이 판 나 최대한 플레이만 집중해볼게요, 이번 판에.
오케이 오케이.
한타 때 오더만 한 명이 했으면 좋겠어. 한타 때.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살짝 갈리는 게 아니라 정반대 오더를 하니까 우리 세 명이 존나 얼탄다니까.
그, 아, 나 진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까 진짜
근데 다시 보니까 탱탱이 말대로 블루에서 시간 안 끌리고 미드 라인 안 끌리고 바로 쳤으면 먹긴 했는데 그 조건부가 너무 많이 붙긴 해. 근데 그것도
완전한 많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거도 한 건데 나도 그 다 생각했어야 돼. 내가, 내가 못했어.
우리 그리고 그것도 하자. 우리 오브젝트 먹을 때 서로 궁극기 있는지 체크하기. 또 완벽하게 돼야지.
뭐야, 다빠야 좀 닥쳐봐. 어.
어이가 없는 게 아니 한타 하기 직전에 뭐 무진아 아니냐 우리 피드백 해준데 이게 실화냐 니가 사람 새끼냐?
내가 팀장이야, 팀장! 어? 우리 팀을 위해서, 우리 팀을 위해서 뭐든지 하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적당히 해야지 팀장이 팀장답게.
완전 완전 중요해.
다 편하게 얘기해. 이거 피드백 하는 거 편하게 얘기해도 다 우리 팀 다 맞춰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아, 근데 나는 점점 맞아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 한 번밖에 안 갈리지 않았어?
한 번씩 갈리는 게 있는데 베크도 이제 자기 성장해서 캐리하려는 게 있으니까.
아, 이거 나 이 판 만약에 오다이 하면은 나한테 좀 욕 좀 박아줘. 오더 못하게.
이방 거의 종교더만.
아, 나 백크야 진짜 나 무서워.
뭐야?
나, 나
그래
나 근데 그거
너한테
무서워 진짜.
있어.
장난도 못 치겠어
나 그 소개팅
아니
진짜.
때 베크 탔다고 존나 진지충들한테 혼났어.
아니 던져서 던졌다고 했는데 나보고 지랄을 존나 한다니까.
아니 백크 새끼 진짜 무섭다니까?
재민이들한테 혼났어. 베크 탔다고.
아, 유튜브 친구들 저 욕했다고 욕하지 마세요.